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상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GA 바로 알기 시리즈를 찍게 됐습니다. 어, 좀 바빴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제 대형 지에이들은 주로 다 이제 찍었고 이제 일부 남아 있는데 이제 우선순위가 있는 기사들이 계속 사건 사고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 시간을 좀 못 냈었는데 마침 좀 시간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전국적으로 이제 부산 전국망 지에이들을 쭉 이제 섭렵하고 있는데 저 호남 쪽에 많이 <laughs> 소외됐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호남에 거점을 둔 큰 대형 지에이가 좀 없어서 그런 건데, 어, 드림라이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림라이프 한 육백 명 정도 되는데, 어, 드림라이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거점이란 건 이제 호남에, 어, 본사를 둔 지에이를 뜻합니다. 자, 영업 효율은 어, 돋보 상당히 좋습니다. 인당 수익률은 낮고 영업이익률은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자, 동일 규모의, 어, 지에이보다는 약간 생산성은 높지만 인당 수익률은 조금 낮다고 합니다. 어, 불완전 판매율은 아주 낮다. 어, 판매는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시골에서 뭐 큰 경쟁 없이 이렇게 하니까 그러지 않나 싶은데 또 시골이라 광주를 칭하니까 이제 우리 정 대표님 기분 나쁘지 마세요. 자, 유지율은 장단기 모두 우수하다. 원래 단기가 좋고 장기 낙폭이 크면은 좀 이상한 거죠. 작성계약도 있고 뭐 그런가요? 근데 괜찮다. 매출은 횡보, 횡보라는 건 이제, 음, 크게 성장 못하고 좀 있다. 답보 또는 횡보, 비용 집행률 이제 많이, 어, 비용을 써서 영업이익률이 하락전하고 있다. 아마 올해를 지나고 내년에 이렇게 보면 천이백 퍼센트도 있고, 그리고 코로나로 좀 어려워서 매출 감소하고 영업이익 하락전환 지에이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지금 많이 보릿고개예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들 본사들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슬기롭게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드림라이프는 이제 대표가 정균일 대표입니다. 하나 출신 대표님이시고 이천오 년 굉장히 오래전에 설립을 했죠. 어, 국내 조직 규모 오십오 위, 어, 우리가 육십 개까지 공시하는데 오십오 등입니다. 예. 뭐 이 제이 엄청 오십오 등만 해도 잘하는 거죠. 자, 이런 모토로 하고 있다는 거고, 작년 이거는 이제 작년 말 지금 <laughs> 굉장히 시간이 좀 됐지만 이제 상반기 나올 때 됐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어, 새로 나온 걸로 하려고 했는데, 어, 또 시간도 있고 너무 광주 쪽 한번 호남 쪽 취급 안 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생보사 뭐 열한 개, 손보 여덟 개, 어, 거래하고 육십사 개 지점, 엄청 지점 많네. 육백 명, 음, 지점 하나에 한 열 명 있는데도 있나 보다. 이렇게. 자, 광주, 그 다음에 전주, 목포, 여수. 어, 그래서 호남 지역 대, 대표지 뭐 거의 유일한 수준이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최근에 N금융에서, 어, 분할, 분사한 회사가 하나 있죠. 예.
에인스라고, 에인스라고, 또 광주에 하나 이제 규모 있게 이제 하나 출발했습니다. 동일 규모 지바 생산성 높지만 인당 수수료는 다소, 어, 뒤져. 드림라이프 저희권은 오백칠십팔, 육백오십사, 육백사 보통 계속 느는데 여기서 약간 좀 줄었네요. 그리고 평균 한 육백 명 정도가 있다. 그리고 생산성은 일 점 이, 삼 점 구, 오 점 일, 오 점 일이면 그렇게 낮은 숫자는 아닙니다. 자, 지에이, 오십 대 지에이 평균 사 점 칠 건이니까. 음. 자, 월 평균 인당수는 사백칠십만 원, 동일교회 사백오십만, 약간 사백삼십만 원 좀 적다. 이거죠. 좀 적. 아마도 이런 부산, 경남보다는 약간 경제적 기반이 좀 약한 호남권이기 때문에 건당 보험료랄지 이것도 좀 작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불판, 자, 불판은 굉장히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판은 뒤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계약 유지율 장단기 다 좋다. 그것도 저 표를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해는 이제 매출은 삼백이십오억, 직전 연도는 삼백, 이, 이, 직전 매출액 삼백이 그쳤다. 어, 약간 답보 상태다. 드림라이프성은 이 백, 이천십팔 년 백십사억에서 백이십오억을 거쳐 지난해 백이십억으로 이 점 칠 퍼센트 감소를 했다. 음. 이천십팔 년 백육십팔억에서 백구십사억을 거쳐 백구십억 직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그래서 매출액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지 못했다. 자, 영업이익률은 조금 감소했다. 영업이익은 사억 오천, 직전 연도 오억 구천보다 약 일억 사천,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다. 매출액 대비 일 점, 영업이익률 일 점 사 퍼센트, 직전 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좀 낮았다. 아, 그래서 기업형 지에이 평균 사 점 사 퍼센트보단 낮지만 지사형 지에이보다 영 점 오 퍼센트 높은 실적이다. 거의 직영도 있지만 지사에 가까운 실적과 수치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잠깐 사라져 드리겠습니다. 자, 드림라이프 음, 한번 봅시다. 자, 설계사 오십오 위 정균일 대표, 상무 지평동에 있고, 등록일은 아까 이천오 년 창립, 이건 뭔가 좀, 어, 변경이 있었나 보네요. 이천칠 년이네. 자, 육백사 명 오 점 이 건, 요거의 칠십 퍼센트가 실제 에프피스로죠. 자, 생보 점유율 이십사, 손보는 칠십오. 그래도 이, 요, 요즘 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생보가 상-, 그래도 많은 편이네요. 자, 유지율 지에이 생보 평균 칠십구인데 팔십일 점 사, 십삼 회 괜찮네요. 오십칠 점 오, 오십구, 이십오에 조금 괜찮아요. 평균보다. 자, 손보도 지에이 평균 팔십사, 팔십오, 육십오, 육십일 조금씩 좋네요. 음. 불판율 지에이 평균 영 점 삼일. 아, 불판율은 좋네. 어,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음. 자, 조금 밑으로 올라가면, 자, 잠깐만요. 이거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안 지워져요. 자, 이거 지우는 데는 조금 잘라주세요. 예. 멈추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넘어가 버리구나. 자, 자, 여기서부터. 자, 드림라이프, 어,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십오 위 치평동 상무. 오, 이거는 아까 이천오 년이었는데 그 이 년간 뭐 일이 있었나 보네요. 칠 년이네. 자, 육백사 명 오 점 이 건 괜찮아요. 요거의 칠십 퍼센트가 실제 에프피 수수료죠. 자, 이게 보통 요즘에 십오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이러는데 생보 점유율이 어, 꽤 높네요. 그 다음에 생, 요지율, 생보 평균 십삼 회 칠십구, 팔십일, 이 퍼센트 정도 높고, 오십칠, 오십구, 여기도 이 퍼센트 정도 높고, 여기는 일 퍼센트, 손보도 이 퍼센트, 약 일, 이 퍼센트씩 약간 높네. 이걸 <laughs> 짠 듯이 높아요. 아, 자, 그 다음에 불판, 불판 아주 좋네요. 지혜평균 영 점 삼일, 영 점 사, 아, 손보는 영 점 사, 거의 뭐, 어, 상당히, 어, 세 배 정도 좋아요. 자, 매출액은 삼백이십오억, 삼백이십억, 어, 비용은, 비용 집행은 구십팔 점 육, 어, 한 딱 중간 일 점 사 퍼센트, 한 중간, 음, 기업형의 인카가 한 오 퍼센트 되거든요. 요거보다 이 사이, 그러니까 직영이 있고 지사제가 있는데 직영도 이제 마진이 크게 있지 않는 직영 같아요. 자, 영업이익은 사억 오천, 당기순이익은 삼억, 총 자산은 삼십삼억, 자기자본 십육억, 납입자 일억, 어, 자기자본 이익률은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어, 드림라이프 현재 보면 강주에만 점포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서울에는 지금 하나도 이렇게 없습니다. 아, 근데 향후에 자, 아, 확장 계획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절, 어, 호남 지역에서 튼튼하게 이제 자리 잡고, 어, 그 이상으로 계속 발전하는 그 회사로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또 제 고향이잖아요. 정 대표님 화이팅 하세요. 어, 좋아요, 구독, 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